안개가 심하게 낀 밤 이동하던 큰 군함 앞에 불빛이 하나 보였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충돌하겠다 싶어서 함장은 불빛으로 신호를 급히 보냅니다. 그쪽과 우리 군함이 충돌할 것 같으니 뱃머리를 15도 동쪽으로 돌리시오. 그러자 저쪽에서 답이 오기를 당신이 돌리시오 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분이 상한 함장이 다시 신호를 보냈습니다. 나는 이 배의 함장이요, 빨리 뱃머리를 돌리시오. 이에 회답이 오기를 나는 이등병이요, 함장이 빨리 뱃머리를 돌리십시오. 어이가 없는 함장으로 화가 나서 신호를 보냅니다. 이 배는 전투군함이다. 당장 항로를 바꿔라. 그러자 저쪽에서 이렇게 회신이 왔습니다. 여긴 등대요. 당신이 바꾸시오. 올해는 하나님 앞에서 고집 피우지 말고 순종하며 삽시다. 부딪혀봐야 나만 아프고 나만 깨집니다. 늘 주님 앞에 순종, 감사함으로 순종, 신뢰함으로 순종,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그야말로 만사 형통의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매우 종교적인 사람이죠. 이에 예수님은 율법에 뭐라 되어 있느냐 되물으시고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대답하며 간단하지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에 율법 교사는 무슨 생각에서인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그 유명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이야기하셨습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것은 비유라기보다는 실화일 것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는 위험한 일이 자주 일어났답니다. 강도들의 출현이 아주 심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것도 아주 악질의 강도를 만났습니다. 가진 것을 다 빼앗았습니다. 그러고도 모자라서 폭행까지 하고서는 거방 죽게 된 사람을 그냥 길가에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이때 제사장이 내려가다가 버려진 이 사람을 보더니 그냥 휙 지나쳐 버렸습니다. 잠시 후 레위 사람이 역시 지나가다가 이 사람을 보고는 황급히 다른 길로 가버렸습니다.
잠시 후 유대인들과는 원수로 지내는 한 사마리아 사람이 이 길을 지나가다가 이 사람을 보았고 그를 불쌍히 여겨 가까이 다가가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며 줄 뿐만 아니라 그를 자기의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튿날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면서 부탁까지 합니다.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시오. 혹 비용이 더 들어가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하신 예수님은 그 율법 교사에게 물으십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에 율법 교사가 대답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오늘 말씀에서 독특한 것이 하나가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시자 율법 교사는 다 제대로 대답을 합니다. 그야말로 100점입니다. 그러니까 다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모르는 게 없습니다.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종교적 질문으로 시작한 그는 실은 그 대답을 다 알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가 인간답게 사는 것 몰라서 그리 못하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정말 몰라서 그렇게 못 사는 걸까요? 그리스도인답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사는 것 몰라서 그리 못 사는 겁니까? 어쩌면 우린 이미 다 압니다. 몇 해 전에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였던 로버트 풀감의 책이 하나 있는데 그 책 제목이 아주 인상적이었죠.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 고생고생해서 대학원에 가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유치원에서, 교회 학교에서 다 배웠습니다. 이미 다 압니다. 그런데 모른 채 합니다. 아니, 배운 것을 실천하지 않습니다. 자기 고집만 부립니다. 자기 주장만 합니다. 자기 편한 대로 생각하고 자기 편한 대로 행동을 합니다. 기억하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모두 성령님이 내재하고 계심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는 순간순간 감동을 주시고 있음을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성령님이 내 안에서 뭘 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사는 길을 감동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신앙 양심으로 말이요. 너 그리 살면 안 된다. 너 그리 가면 안 된다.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주목하지 않습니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성령의 감동을 많은 성도들은 죽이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9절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말이죠, 성령의 감동을 그저 순간순간 죽이고 있습니다. 소멸시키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자기가 죽고 성령이 살아야 합니다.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데 그런 감동이 일어나는데 말씀과 감동을 죽이고 자기만 살아납니다. 어린이가 엄마와 함께 길을 가다가 어려운 일을 만났습니다. 그 어린 것이 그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서 머뭇머뭇하자 엄마가 아이를 낚아채며 그럽니다. 예, 그런데 신경 쓰지 말고 네가 갈 길이나 가. 엄마, 교회 선생님이 어려운 사람은 도와주는 거라서. 예, 그건 다른 애들 보고 하라고 하고 너는 그냥 가. 레위, 제사장 그들은 몰랐을까요? 곤경에 처한 사람, 길에서 방치되어 죽어가는 사람 도와줘야 한다는 것을 몰랐을까요? 천만의 말씀이죠. 이들은 레위인, 성결한 백성입니다. 제사장, 종교 지도자입니다. 그런 이들이 어찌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보다 다른 것에 더 비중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이유를 대려면요, 별의별 이유를 우리가 다 댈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면서도 되레 큰 소리를 치기도 합니다. 작년 여름부터 우리나라에서는 코미디가 연일 벌어지고 있는 듯하죠. 며칠 전에도 서울의 어떤 서울대 교수가 자기 아들이 미국에서 시험을 보는데 교수인 부모가 인터넷으로 대신 시험지 답안을 써주었다고 여론이 아주 시끄러웠죠. 그러자 어떤 유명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오픈북 시험이기에 괜찮다고. 내가 알기로는 이분도 대학 교수 출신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 대학교 1학년생도 알고 있는 오픈북 시험과 대리시험의 차이를 모르고 있는 걸까요? 알았겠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자신 안에 있는 그 어떤 것을 주장하려니까 엉뚱한 말을 태연히 하게 된 거죠.
자기 양심에 걸리지 않고 엉뚱한 주장들, 엉뚱한 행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도 자기들은 그게 하나도 문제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요? 자기네 편이기에. 진리, 양심, 진실, 정의의 문제보다도 자기네 편이냐 아니냐가 더 중요하게 이런 바보짓들을 합니다. 불행하게도 이게 우리나라의 지도층들, 지식인들의 모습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친구 따라가지 마세요. 패거리 따라가지 마세요. 신앙, 양심, 성령의 감동을 따라갑시다. 주의 영께서 가르치는 대로 그리합시다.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묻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답 역시 아주 간결합니다. 분명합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무슨 설명이 필요합니까? 무슨 사족이 필요합니까? 뻔한 일인데 말이요. 양심의 일인데 말이요. 이건 상식의 일인데. 그리 행하고 그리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왜 여기를 지나가게 되었을까요? 여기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이 아니에요. 여기는 유대 땅이에요, 지금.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 지역을 피해 다녔어요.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무시하기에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그 지역을 빙 돌아서 외곽으로 다녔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왜 그 길을 가게 되었을까요? 뭔지 모르지만 부득이한 사정이 있었을 겁니다. 그것도 아직 일을 끝낸 것이 아닙니다. 일을 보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강도 만나 죽게 된 유대인을 만난 것입니다. 평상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감정으로 본다면 모른 체하고 지나가도 뭐라고 말할 사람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를 못 본 채 하지를 못했습니다. 왜요? 잘 다니던 길도 아닌 길, 자기 생각으로는 가고 싶지도 않은 길, 그럼에도 그 길을 가야만 하는 이유가 생겨서 조심스레 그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수없게 거방 죽게 된 이를 길에서 만났습니다. 이 사람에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내 이럴 줄 알았다. 왠지 재수가 없으려니, 왠지 내가 이 길은 정말 가고 싶지 않더라니. 그랬을까요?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사람의 그 뒤에 행동을 보아 유추하건대 그는 이랬을 것입니다. 아하, 바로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길을 가게 하셨구나. 평상시 다니지 않던 길인데 왜 이리 가야 했을까 싶었는데 바로 이 사람을 구해주라고 그리 인도하신 것이로구나.
그러기에 자신의 물질과 시간과 정성을 들여 그를 도와주고, 그리고는 약조하기를 부족하면 돌아가는 길에 더 주겠다고까지 합니다. 억지로 할 수 있는 행동이 결코 아닙니다. 본래 착한 마음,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다는 아닐 겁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감정이 얼마나 나쁜데 그저 한번 도와준 것이라면 모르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한데 일부러 다시 돌아올 때 돌려서 더 들어간 비용을 대겠다는 것, 그건 예사롭지 않은 행동입니다. 이 사람은 왜 이렇게까지 그래야 했을까요? 누가복음 16장 19절 이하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우리가 잘 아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죽어서 부자는 지옥에 갔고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갔습니다. 그렇다면 지옥에 간 이 부자, 뭘 잘못했길래 지옥에 간 걸까요? 여러분, 아무리 살펴보아도 누가복음 16장에서 부자의 구체적인 범죄의 사실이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굳이 이유를 찾는다면 그의 집 앞에서 하필이면 거지 나사로가 있었고 거기서 그 거지가 죽어가고 있었고 마침내 실제로 거기서 거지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데서 거지 나사로가 죽었다면 별 문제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부잣집 대문 앞에서 죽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거지를 내가 다 구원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 집 앞에 거지라면, 내 삶의 바운더리, 내 삶의 영역 안에 있는 거지라면 그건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불쌍한 사람들을 내가 다 책임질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 삶에 접해 있는 불쌍한 사람은 내가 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서에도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15장 11절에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는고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경내 네 형제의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네 경내, 네 구역, 네 삶의 현장이에요. 예수님은 이것을 말씀하신 거죠. 내 삶의 영역에서, 내 삶의 길에서 의도적이건 비의도적이건 내가 만나는 내 도움이 필요한 모든 불쌍한 사람들은 내 이웃이란 것입니다.
그들을 구경거리, 호기심 대상으로 삼지 말고 내 도움이 구체적으로 필요한 내 이웃으로 성경이 엄명하고 있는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바로 그 대상에 해당된다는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다른 자세한 설명을 붙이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셨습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설교가 중에 오베르랑이라는 분이 계시답니다. 이 오베르랑 목사님이 젊은 시절에 눈 덮인 알프스의 등산을 갔다가 실족을 해서 깊은 계곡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야말로 얼어 죽게 생겼겠죠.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의식을 회복하거나 보니까 자기가 그 얼음구덩이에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집 방 안에 따뜻하게 누워 있더랍니다. 그는 자기를 구해준 농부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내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이며 이곳의 주소는 어떻게 됩니까? 제가 돌아가서 반드시 이 은혜를 갚겠습니다. 그러자 농부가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당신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름과 주소를 알고 계십니까? 그런데 왜 내 주소가 필요하십니까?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고 느끼지 않으십니까? 이런 사람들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살라 하신 명령에 순종하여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사는 성도들을 이 세상은 찾고 있지 않습니까? 안 하려면 별의별 이유와 구실을 다 댈 수가 있고요, 찾을 수가 있는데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그저 단순하게 신앙의 양심을 따라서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행하고 말하고 섬기는 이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의 궁극점이 뭡니까? 믿음이 좋다는 경건하다는 사람들의 참 모습은 뭡니까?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 그 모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뭐로 시작했는지 아시죠? 어떤 주제로 시작했는지 아시죠? 영생의 문제로 시작합니다. 신앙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영생의 문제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영생을 추구하는 이는 어떻게 살라고 예수님이 결론을 내리셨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렇게 못 살면 영생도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못 살면 영원토록 부끄러움만 당할지도 몰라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살라는 말씀과 맥이 통하는 거예요. 뭐 이러쿵저러쿵 말만 하는 거 소용이 없어요. 나 성경 다 알아. 소용이 없어요. 가서 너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그렇게 못 살면 그 성경 많이 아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의미 없는 짓이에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논리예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너 다 아는구나. 너 100점짜리구나. 그런데 말이야, 가서 너도 그와 같이 살라. 살지 못하면 의미 없는 거야. 우리가 이 신앙이라는 게 액세서리에 불과한 거지 내 삶의 중심이 아닌기라.
영생을 추구하십니까? 영생을 정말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결국은 이겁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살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갈등이 일어날 때에, 정말로 갈림길이 나올 때에, 셈이 복잡해질 때에 조용히 신앙의 양심, 성도의 바른 자세, 예수님의 가르침을 생각하고 그에 따라 살라. 이게 영생을 얻은 이가 가져야 할 삶의 태도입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 안에서 신앙 양심으로 성령의 감동 속에 주시는 그것들, 그 감동을 따라 그리 삽시다. 성경에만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의 현장에도 그대로 재현되고 펼쳐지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삽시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뭐라? 예, 한번 분명하게 큰 소리 한번 해봅시다. 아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살라. 그림 사진에 있듯이 우린 민들레 홀씨예요. 날아가는 민들레 홀씨입니다. 우리의 발길이 머무는 그곳에서 민들레 꽃을 피웁시다. 장미꽃 피우려고 기를 쓰지 말고, 난 국화가 좋아 그렇다고 국화꽃 피우려고 애쓰지 말고, 그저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예수님이 심어주신 그대로 예수님의 꽃 민들레 홀씨들처럼 훌훌 그리 날아가 그리 삽시다. 우리가 사는 곳 그곳에서 예수님이 피어날 것이며 나로 인해 사람들은 행복해질 것입니다. 꼭 그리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는 올해 이렇게 살고자 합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살라. 아는 건 참 많습니다. 그동안 들은 설교, 그동안 들은 이야기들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그것들이 다 어디 있는지. 하나님, 우리들의 삶의 현장, 주님께서 가라는 그곳에, 아니 바람과 함께 훌훌 가볍게 날아서 우리가 정착하는 그곳, 우리가 일하는 그곳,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성도답게 받은 은혜대로 용기 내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많은 지식과 그 많은 경험과 공부가 창고에만 쌓여있지 않게 해주시고, 내가 더욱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데 좋은 밑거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서 늘 성령의 감동의 역사가 있어서 그 성령의 감동을 따라갈 수 있는, 정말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살라는 그 말씀 그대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랑하는 왕중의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